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지식in 상담한의사 김지예 원장입니다. 갱년기에 생기는 관절통증은 갱년기 증상 중에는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지만 그래도 종종 있습니다. 갱년기를 전후하여 나타나게 되며 마치 류마티스나 퇴행성 관절염을 연상하는 듯한 증상이 생기지만 정작 검사상으로는 이상이 없다고 나오게 됩니다. 갱년기에 접어들면 안면 홍조나 질건조증, 질염, 방광염, 불면, 우울 등의 증상이 오히려 흔하게 나타나는데요. 갱년기 관절 통증이 심할 때는 오히려 아까 얘기했던 것과 같은 일반적인 갱년기 증상은 좀 덜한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성의 몸이 가장 많이 변화하고 약해지는 시기가 언제일까요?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급격한 시기일 것입니다. 보통은 임신, 출산 후, 그리고 갱년기일 때입니다. 평소 무리하였거나 몸이 약한 경우에 이 시기에 접어들면서 각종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갱년기 관절 통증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몸이 크게 변화하는 시기에 문제가 나타나면 하나하나 잘 고치고 단도리해서 다음 단계를 편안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몸을 잘 조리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관절의 통증을 유발하는 풍습을 제거하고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특히 급격히 약해지게 되는 간과 신을 보충해주는 한약을 사용하여 치료합니다. 또 몸의 기혈이 원활하게 순환하고 생식기능이 지나치게 떨어지는 것을 보강해줍니다. 또 관절이 아픈 부위에 침치료와 뜸치료를 해서 굳어진 근육과 관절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생활 속에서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요. 갱년기는 여성의 몸이 급격히 변화하는 시기라고 했었지요. 그 변화 중에 하나는 골밀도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그 이전부터도 뼈가 약해지지 않도록 관리를 했다면 더 좋았겠지만 지금부터라도 칼슘, 마그네슘, 아연, 비타민 D 등의 뼈 건강을 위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평소 운동을 안 했다면 운동을 꾸준히 해서 근력을 꼭 키우기를 당부드립니다. 갱년기에는 심리적으로도 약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우울증이 골다공증을 촉진하기도 하니 감정이 너무 힘들지 않는지 지켜보시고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가실 수 있도록 많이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